유리수와 순환소수 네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순환소수 0.14285의 소수점 아래 35번째 자리의 숫자를 구하시오. 여기서 0. 소수점 다음에 1이라고 하는 수가 있는데 이 수는 위에 점이 없습니다. 그래서 순환마디에서 제외되는 수이므로 우리는 이 1을 제외하기 위한 방편으로 35번째라고 하는 것을 34번째로 줄이고 0.4285로 약해서 우리가 34번째 숫자를 구하면 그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소수점 아래 35번째 자리에 숫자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0.4285를 34번째 자리에 숫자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순환 마디를 살펴보면 순환 마디가 4개의 숫자가 순환 마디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34번째를 순환마디 4개에 4, 8, 2, 32 8번 반복해서 들어가고 다음에 두 번을 더하면 34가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4, 2, 8, 5, 4, 2, 8, 5 요 4개의 숫자, 4개의 숫자가 바로 4가 되는 것이고, 요런 4개의 숫자를 8번 같은 식으로 반복하면 4, 2, 8, 5 한 번, 4, 2, 8, 5 두 번 이렇게 계속 나가니까 우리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4, 2, 8, 5를 8번 하면은 4, 2, 8, 5, 5로다가 끝나는데 다시 두 번이 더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순환마디 4, 2 이게 두 번째가 되겠죠. 그래서 34번째의 숫자는 우리가 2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바로 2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 다음 중 순환소수 x는 2.724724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잠깐 조정 좀 하겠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1번 순환마디는 724이다. 맞죠? 724, 724, 또 724 이렇게 계속 나갈 테니까 이 순환마디는 724이다. 두 번째, x는 2.724로 나타낸다. 그렇죠. 순환마디 724인데 순환마디 앞에 부분, 그 다음에 뒤에 부분에 점을 찍어주면 바로 올바르게 된 순환소수 표현법이 되겠죠. 맞았고요. 세 번째, 1000x, 1000x 빼기 x는 2722로 우리가 분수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과연 이게 어떻게 해서 그렇게 나왔는지 한번 다시 살펴볼까요? 자, 2.724, 724 이것은 2.724라고 나타낸다고 했죠. 이때 소수점의 움직임을 우리가 생각해 주어야 합니다. X는 2.724, 여기에서 이 소수점이 순환마디 끝부분 뒤쪽으로 움직여야 한다고 했죠. 첫 번째. 자, 첫 번째는 순환마디 뒷부분의 끝에 뒷부분으로 옮겨서, 그러면 옮기기 위해서는 양변에 1000을 곱해야 합니다. 그러면 x에도 1000을 곱하면 1000x, 또 2.724, 724에도 1000을 곱하면 2724. 또 724, 계속 724가 나가겠죠. 두 번째로다가는 소수점이 순환마디의 앞부분에 위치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있는 이 순환소수가 바로 소수점이 순환마디 앞부분에 위치해 있으니까 우리는 변형하지 않고 그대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써주면 x는 2.724 또 724, 724 이렇게 나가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빼라고 했죠. 이렇게 빼면은 우리가 1000x 빼기 x는 2722가 되겠죠. 그것이 바로 3번이 되겠군요. 그래서 3번도 답이 맞았습니다. 자, 현재까지 1번, 2번, 3번은 맞은 것이 되겠고요. 4번 분수로 나타내면 x는 495분의 1361이라고 했는데 과연 그럴까요? 자, 우리가 한번 이것을 해봅시다. X는 999분의 이렇게 되겠죠? 1000x에서 x를 뺐으니까 999분의, 그 다음에 2724에서 2를 빼면 2722. 그런데 이것이 더 이상 우리가 약분이 되나요? 약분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2로다가 약분이 안 되기 때문에 x가 495분의 1361이다 라고 하는 것은 틀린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것이기 때문에 2번에 4번이 되겠습니다. 5번도 한번 해볼까요? X는 2 더하기 0.724이다. 아니죠. 어떻게 해야 돼요? 2 더하기 0.724에 이렇게 두 개를 찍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 있죠, 이것이요. 그래서 5번도 틀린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 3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면 1번 원주율 파이는 유리수이다. 원주율 파이가 유리수가 아니라 무리수가 됩니다. 자, 이것은 외웠으면 좋겠어요. 파이라고 하는 놈은 항상 무리수가 되는 것이에요. 왜? 끝없이 규칙 없이 나가는 그러한 무한히 나가는 소수가 바로 원주율 파이입니다. 두 번째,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자, 이 문제를 한번 볼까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다. 자, 이 문제는 어떻습니까? 무한소수 중에는요, 무한소수 중에는 유리수가 아닌 것도 있죠. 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무한소수는요, 무한소수는 순환소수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두 가지로 나눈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서 무한소수에는 이 순환소수는 유리수가 되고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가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맞는 말이 되겠죠. 자, 3번 모든 순환소수는 유리수이다. 모든 순환소수는 유한소수가 아니라 무한소수죠. 그렇죠? 무한소수. 모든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입니다. 무한소수요. 그래서 1번과 3번이 옳지 않은 답이 되겠습니다. 4번 유한소수를 기약분수로 나타내면 분모의 소인수가 2나 5뿐이다. 맞는 말이죠. 유한소수는 분모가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2나 5뿐인 수로 나타내어지는 수입니다. 5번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다. 자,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무엇이 되겠습니까? 바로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가 되겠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분수로 나타낼 수 없기 때문에 무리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맞는 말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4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4번 어떤 기약분수를 소수로 나타내는데 혜성이는 분모를 잘못 보아 0.19로 나타내었고 지훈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 0.53으로 나타내었다. 처음 기약분수를 순환소수로 나타내시오. 1번 처음 기약분수의 분자 구하기. 혜성이가 분모를 잘못 보았다고 했죠. 자, 혜성이는 어떻게 나타냈다고요? 혜성이는 분모를 잘못 보아서 어떻게 나타냈어요? 0.19 이렇게 나타냈죠. 그럼 이것을 한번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 봅시다. 그러면 이 소수점 아래에 맨 끝에 있는 이 순환마디가 점이 있기 때문에 9라고 쓰고, 그 다음에 9 앞에 있는 또 순환마디의 보니까 점이 있는 이것이 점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도 9라고 써줘야죠. 자, 이것은 점이 있기 때문에 9고요. 얘도 점이 있기 때문에 9가 되는 것이죠. 분모는 이렇게 만들어주고 분자를 한번 해봅시다. 분자는 19 빼기 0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습니까? 얘는 99분의 19. 약분이 되나요? 안 되죠. 자, 그러면 우리가 분모를 잘못 보았다. 이 분모를 잘못 보았기 때문에 어쨌든 분자를 잘못 보았다는 얘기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분자는 제대로 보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분모는 잘못 보았다. 그러니까 혜성이가 관찰했을 때, 혜성이가 풀었을 때 분자가 19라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하는 옳은 분자 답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처음 기약분수의 분모 구하기. 지훈이는 분자를 잘못 보아서 문제를 풀었네요. 자, 그러면 지훈이 거를 한번 봅시다. 지훈이 거. 지훈이는 0.53으로 나타내었는데 이것을 또 우리가 분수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순환마디는 3 하나밖에 없고 소수점 아래 5라는 수는 순환마디에 속하는 수는 아닙니다. 그래서 먼저 순환마디 맨 끝에 있는 수 3이 바로 점이 찍혀 있기 때문에 9가 됩니다. 그리고 5 위에는 점이 안 찍혀 있죠? 그러니까 이것은 우리가 0이라고 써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분자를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자는 53. 왜요? 전체가 53이죠? 여기서 빼기 순환마디가 없는 부분, 순환마디가 없는 부분은 여기서 0, 5인데 5밖에 안 되겠죠? 그래서 5를 빼주면 90분의 48이 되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3으로 약분해 볼까요? 아, 6으로도 약분 되겠군요. 6, 1은 6, 6, 5, 30, 6, 8, 2, 48. 여기에서 뭐를 잘못 보았습니까? 지은이는 분자를 잘못 보았다. 8을 잘못 본 거죠. 그러면 분모도 잘못 보았다는 말이 없기 때문에 분자는 제대로 본 것입니다. 그러면 제대로 본 것끼리 우리가 이렇게 두 가지를 결합해 보면 처음 기약분수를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 기약분수의 분수는 어떻게 되느냐? 15분의 19가 되겠죠. 여기에서 순환소수로 나타내어야 하기 때문에 분자 나누기 분모를 하면 직접 한번 여기서 해보죠. 해보면 19 나누기 15 이렇게 되겠네요. 분자 안으로 들어가고 분모 밖으로 나오고 나눠줍니다. 19 속에 15가 한 번 들어가고 15 빼면 4. 여기 점을 찍어주고요. 아무것도 없지만 0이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0을 내려줍니다. 40 속에 15가 두 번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 그래서 30 빼주면 10. 그리고 없는 0이지만 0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0을 내려줍니다. 그리고 100 속에는 15가 몇 번 들어갈까요? 자, 15, 한 7 정도, 6 정도 들어가겠군요. 6을 집어넣으면 5, 6, 30, 1, 6은 6, 90이 되겠네요. 그래서 빼면 또 10. 그리고 없는 0 있다라고 하고 내려주면 여기에 또 6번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계속 1.2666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래서 1.2666 이것을 순환소수로 표현하면 6이 반복되는 수이므로 우리가 1.26에 6의 점을 찍어주면 우리가 구하는 순환소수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